안녕하세요, 빡주부예요. 오늘은 잡채 해볼게요. 목이버섯과 말린 표고는 물에 불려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생표고와 파프리카, 양파, 고추는 비슷한 길이와 두께로 썰어주세요. 돼지 등심 이백 그램에 양파 사분의 일 개를 갈아서 마늘, 후추, 미림 두 개, 간장 두 개, 설탕 하나, 파 하나를 넣고 조물조물 해주시고요. 목이버섯과 말린 표고도 설탕과 참기름, 마늘을 넣고 조물조물 해주세요. 느타리버섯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친 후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소금 한 꼬집을 넣고 볶아주세요. 나머지 야채들도 똑같이 볶아주시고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고기를 볶아주세요. 고기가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 썰어놓은 생표고를 넣고 간장 한 스푼을 두른 후 고기와 같이 볶아주세요. 끓는 물 천이백 밀리리터에 간장 백이십, 흑설탕 육십, 식용유, 당면을 넣고 십 분간 삶아주세요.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당면이 다 삶아지면 재빨리 식히셔야 돼요. 그래야 쫄깃한 맛이 오래 갈 수 있어요. 다 때려놓고 참기름, 깨소금으로 마무리하면 오늘 요리 끝!